자, 973번 마찬가지 교란순열 문제인데 여기에 대한 설명을 또 한번 해볼게, 알겠지? <clears throat> 뭐라 했냐면 1, 2, 3, 4, 5가 적힌 각 5권의 책을 K1, 3, 4, 5 이렇게 있어. 여기 가방이야. 한 개씩 넣는데 3번 책은 K2에 넣는데 이렇게 K2에 3번 책을 넣었어, 맞지? 됐어? 그러면 <clears throat> 첫 번째 상황, 얘가 3번 걸 가져갔잖아. 그럼 3번이 얘 걸 가져갈 거야. 2번 책을 넣었어. 그러면 얘들 3개가 남은 게 뭐다? 교란순열 F3 되겠지. 됐어? 두 번째, 그냥 얘가 3번 책 가져가고 얘가 굳이 이거 가져갈 필요 없이, 맞지? 굳이 가져갈 필요 없이 그냥 이 4명이 교란순열을 일으켜라 이렇게 됐어. 그게 뭔데?
F4.
F4야, 맞지? 얘가 몇 가지?
두 가지.
요거 몇 가지?
아홉 가지.
얘만 더하면 끝나지.
11가지.
자, 교란순열 공식에서 FN은 n-1에 F n-2 더하기 F n-1 이렇게 쓰는 걸 얘기를 해줬는데, 요거 곱한 이유가 뭔데? 요거 곱한 이유가 어디 갔어? K2가 3번을 가져갈 수도 있고 1번 가져갈 수도 있고 3번 가져갈 수도 있고 4번도 되고 5번도 되고 그 4개의 경우를 쓴 거잖아, 맞지? 근데 이 문제는 무조건 얘가 그냥 3번 가져가는 경우 하나로 그냥 단정 지어줬단 말이야, 맞지? 그러니까 그냥 얘 두 개만 더하는 거야. 그런 게 없이 전체가 일어나면 얘가 1번, 3번, 4번, 5번 가져갈 수 있는 4개의 경우에 대해서 다 이 상황이 일어나잖아, 맞지? 그러니까 그 앞에 4를 곱한 거고. 그래서 전체 44가 나온 거잖아. 알겠어?